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러면 내가 말하는 대로 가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역사사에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주에서 진멸하는 악한 일로 인도해 내었다 말하게 하시나이까. 주의 능력으로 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즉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라. 아멘. 오늘 이 출애굽기 32장의 말씀이 우리에게 깨달음으로 다가오고 또 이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7절과 8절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8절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라고 7절 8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저께 이 우상숭배에 대한 금송아지를 만든 이 장면이 왜 여기에 있어야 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보면서 이 전체적인 이 본문의 내용을 살펴봤는데, 오늘 보면 7절과 8절에는 이렇게 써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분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하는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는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저께 보았듯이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이 40일 동안 내려오지 않는 이 모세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가 보이지 않는 그것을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상을 만드는 그렇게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어저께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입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언약을 맺고 있는 이 모세에게 오늘 7절에는 내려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무엇을 하는지 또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7절에 의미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산, 시내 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계명을 받고 있는 중이어서 이 시내 산 밑에에 백성들이 무엇을 하는지, 백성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세는 알지 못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시내산 위에 모세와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밑에서 무엇을 하는지 다 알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고 그런 하나님, 전능전능한 하나님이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런 하나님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 다 듣고 계실 뿐만 아니라 또한 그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음성에도 귀 기울여 주시고 작은 음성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그 음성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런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것을 지켜보셨던 하나님이 드디어 입을 열어주셔서 첫 마디가 이 7절이죠. 내 백성이 부패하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에게 이르되 내려가라. 애굽 땅에 인도하여 내 백성이 부패하였다. 침묵에 일관하고 계셨던 하나님이 드디어 개입하고 계시죠. 이 사건에 개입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첫 마디가 내 백성이 부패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리고 8절 그들이 내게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8절에 보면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너희의 신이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 앞절에 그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들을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다 라고 하는 표현들이 있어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여러분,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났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어떤 표현입니까? 부패하였다라고 7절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개입하기 시작하셨고 8절에는 이 백성들이 내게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났다. 속히 떠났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출애굽기 20장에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에 대한 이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주셨죠. 출애굽기 20장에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우상을 만들지 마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어떤 우상이라도 만들지 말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통해서 출애굽기 20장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떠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아무에게도 이미 말씀해 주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출애굽기 20장을 통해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라고 말씀해 주셨던 이 말씀을 이 백성들이 속히 떠나고 있다, 속히 떠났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 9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아멘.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 목이 뻣뻣하다, 목이 뻣뻣하로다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마치 하나님이 보실 수 없는 것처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7절에도 8절에도 마치 하나님이 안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안 듣고 계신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다시 이 패턴은 좀 중요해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으셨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너희가 목이 뻣뻣하구나. 고의적으로 우상숭배와 죄를 짓는 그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는 목이 뻣뻣하구나, 고집스럽구나, 교만하구나 라고 이렇게 탄식하십니다. 목이 뻣뻣하구나, 교만하구나, 고집스럽구나 라고 탄식하고 계시죠. 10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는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아멘. 오늘 10절의 표현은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 내가 하는 대로 두라. 이 표현이 좀 중요한 표현이에요. 이중적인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는요, 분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부하지 못하는 분노로 지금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 어떤 사람도 거부할 수 없게 하나님께서 마음 먹으면 마음 먹으시는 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구원해 내신 하나님을 어저께 설명해 드렸어요. 애굽 땅에서 430년 노예 생활을 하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구원해 내셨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자 하나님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주리고 목마를 때에 그들에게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이미 만나고 경험하고 있어요. 구원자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언약을 체결하시고 그것까지 끌고 인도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인도자 하나님을 이들은 이미 알고 있다는 것이죠. 구원자 하나님이시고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실 인도자 하나님을 그들이 믿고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공급자이시고 인도자이시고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알고 있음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걷어차버렸다 라고 하는 말씀이 이 말씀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씀을 보면서 내가 하는 대로 그만두어라. 내가 하는 대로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노아의 시대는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이 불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노아의 시대는 물로 심판하셨지만 이 마지막 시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로 심판하실 것이다. 우상숭배, 우리 곳곳의 삶을 되돌아보면 세계와 열방 가운데에도 죄를 짓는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임해도 아무런 이상이 없을 것 같은 시대를, 죄악에 관연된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동성애 파티를 하고 동성애가 사용하고 있는 색깔들을 보면 무지개 색깔을 사용하죠. 무지개는 어떤 색깔입니까? 무지개는 7색깔이에요. 그런데 동성애자들이 파티하거나 동성애자를 나타내는 그 트레이드 마크의 색깔이 무지개 색깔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무지개 색깔은 6가지의 색깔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7색깔을 6개로 바꾸어 쓰는 것이죠. 무지개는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무지개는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 내가 이 무지개를 통해서 이스라엘, 이 하나님의 백성들, 이 땅을 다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들의 트레이드로 삼고 7개를 6개로 바꾸어서 사용합니다. 요즘 광고판이나 그 다음에 학생들 학용품이나 또 우산 같은 공산품을 우리가 보면 거의 잘 한번 보세요. 7색깔이 아니라 거의 6색깔로 그렇게 동성애를 상징하는 사람들을 표방하고 그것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치 6개의 색깔이 동성애를 나타내는 그런 색깔들로 변형해서 그렇게 사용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교묘하게 바꾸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7개를 6개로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세기에 보면 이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바꿔서 죽을까 하노라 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전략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포괄적 차별금지법, 동성애법, 낙태법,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가장 싫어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그런 법들이죠. 이 시대를 향해서 왜 하나님께서 빨리 오시지 않는가를 우리가 고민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빨리 오셔도 이런 죄악에 관영한 시대에 아무런 이상이 없는 이렇게 죄악이 난무하는 시대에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 들으셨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자이시고 인도자이시고 공급자이신 하나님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죄를 짓고 있는 내 백성에게, 그렇게 따라오지 못하는 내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이 사실을 볼 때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은 이것이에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은 죄를 싫어하시죠. 근데 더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속의 은혜, 즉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를 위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던 그 구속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녀가 잊어버리고 마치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행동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 모습을 하나님 가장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기 20장부터 25장까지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시내산 올라가면서 내일 보겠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언약을 내가 베풀어 줄게, 너희들 어떻게 해요? 다 행하겠느냐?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래요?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우리가 다 행하겠나이다 라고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했던, 언약서를 썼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은 없는 것처럼 말하고 하나님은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하나님과 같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 모습을 우리 하나님은 가장 싫어하시는 이스라엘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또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또 한 가지 의미는 모세가 하나님께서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을 막거나 거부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라고 막거나 거부하는 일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행하시겠지만, 만약 너가 이 심판을 막거나 거부한다면 하나님은 내 마음을 돌이킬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마음이 숨겨지고 있는 거예요. 잘 한번 읽어보세요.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부모님이 말리지 마. 내가 하는 대로 둘 거야. 내가 하는 대로 할 거야. 라고 얘기하지만 그 안에는 자녀들이 말릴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말릴 것을 바라고 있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지금 오늘 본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말씀을 하지 않고도 마음 먹은 대로 하나님께서는 결정하신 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런데 굳이 오늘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라고 하는 말씀은 모세가 심판을 막을 수 있는 기회를, 모세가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려 죄를 지는 백성에게 아직도 하나님은 희망의 문을, 사랑의 문을 열어놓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는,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시지만 또한 한편으로는 죄를 짓는 영혼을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이중적인 마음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10절, 내가 하는 대로 두라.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10절, 11절부터 13절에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던 이 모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한번 11절부터 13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진멸에서 진멸하는 악한 의도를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려고 하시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고 주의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너에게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 모세가 간절한 중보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이에요. 오늘 이스라엘 시대를 바라볼 때에 우리가 필요하고 회복해야 할 기도가 있다면 이렇게 간절한 생명을 걸고 중보기도하는 이 중보기도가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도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중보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큰 권능으로 11절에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주의 백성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큰 권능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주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구원의 백성을 기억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말씀을 지금 모세는 어떻게 해요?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구원하기로 지금 이끌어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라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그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주의 백성을 진멸하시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구나. 애굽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 지금 광야에서 진노하시고 이 백성들을 죽이신다면, 진멸하신다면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 애굽 사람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금 이끌어내셨구나 라고 하는 말, 즉 하나님의 명성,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성품에 누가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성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긍휼이시고 하나님은 거룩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신 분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의 성품의 이름을 붙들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붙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품의 이름을 붙들고 지금 중보 기도하고 있는 이 모세의 기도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의 중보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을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이름 성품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기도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과 모세가 기도 가운데 깊이 열린 마음속에 만나는 장면이에요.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이 진멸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요, 이 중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든 것들을 아내고, 하나님은 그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오늘 마음을 돌이키셨는데 하나님의 그 심판의 마음을 돌이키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야기하는, 즉 깊은 기도까지 나아가 하나님과 교통하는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돌이켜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중보기도가 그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그 깊은 곳까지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곳까지 들어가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12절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13절 중요한 장면인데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13절에 이스라엘은 야곱을 얘기하고 있죠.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던 것처럼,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그 언약을 기억하셔서 지금 진멸하지 마시옵소서. 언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얘기하셨죠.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많게 하겠다 라고 하는 표현이 13절에 있었던 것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시고 이 땅에 있는 모래알처럼 이 백성들을 그렇게 기업으로 삼게 하시겠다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옵소서 라고 이렇게 오늘 말씀을 끌어안고 기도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13명정의 장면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람은 약속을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분. 이 약속에 대한 말씀이 어디 있을까 찾아봤는데 빌립보서 1장 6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1장 6절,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착한 일을 계획하시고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룰 줄을 너희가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언제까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는 줄을 너희는 확신하노라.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예수님께서 아쉬우신 그날까지 확실하게 우리 가운데 약속하셨다면 그 약속을 변개치 아니하고 지키시는 분이신 것을 너희들 믿어라, 확신하노라 라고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의 간절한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첫 번째 결심 14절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결심이에요. 우리 두 번째는 또 내일 한번 보겠지만 우리 한번 첫 번째 결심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셨다. 아멘. 화를 내리지 아니하셨다. 화를 그 백성에게 그치셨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어 성경에는요 보면 재앙을 누그러뜨려 주셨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누그러뜨렸다는 말씀은요 동정하시다, 슬퍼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시죠. 그러나 죄를 짓고 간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마음을 슬퍼하시고 동정하시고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신 거예요. 언제든지 하나님은 심판하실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으시고 이 본문을 정확하게 생각하면 마음을 누그러뜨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셨다는 말씀으로 오늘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죄의 자연적인 결과가 사망에 직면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동정하시고 슬퍼하시며 그 마음을 누그러뜨리셨습니다. 이런 기도를 경험한 사람, 이런 간절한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한 사람은 기도 외에는 그 어떤 능력도, 이런 기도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기도 외에는 어떤 기적도, 기도 외에는 어떤 응답도 없음을 알기 때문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붙을 수밖에 없는 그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 외에는 어떤 능력도, 기도 외에는 어떤 기적도, 기도 외에는 어떤 응답도 없는 것이죠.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의 특권인 줄 믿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특권인 줄 믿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목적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응답하시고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는 것, 기도하며 기도를 앞장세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모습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가 많은 교회들 가운데 식어지고 많은 성도들 가운데에 기도의 음성이 식어지고 우리나라가 곳곳에서 산기도와 금식기도와 많은 기도들이 사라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가 믿음 아래 온전히 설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으로 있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아보면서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이 곧 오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약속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할 수만 있다면 저 선교지에 저 북한 땅의 영혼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이 새벽에도 이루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모세는 시내산 꼭대기에서 저 밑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잘 알지 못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눈여겨보시고 그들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심판하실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하시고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기도보다 말씀보다 앞서지 아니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